차관님,
예.
김용현 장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음, 제가 지금 정확히 위치는 그 아침에 그 공간 관사에 있는 걸로 확인했는데 그 위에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출국 계획이 없습니까?
예, 제가 뭐 출국
그런 얘기를 들은 적도 없습니까?
그런 얘기 들은 적 없습니다.
대통령은 야당에 경고를 보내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발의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 참으로 웃픈 일입니다. 하지만 전시도 아니고 사태가 일어나지도 않았고 사변이 일어나지도 않고 사법행정영역에 있어서 마비도 없이 야당에 경고를 주기 위해서 비, 비상계엄을 올린 것은 그만큼 비상계엄이 적법하지도 않고 위헌적이며 그다음에 대통령의 망상에 의한 망상계엄이자 감정에 의한 감정계엄이자 보복에 의한 보복계엄이다라는 것을 여실히 증명하고 있고, 계엄사령관의 사령관의 답변과 그리고 지금 도망쳐 있는 김용현 장관의 이 실태에서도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몇 가지 확인하겠습니다. 계엄사령관님,
예.
행안위에서 오전에 조지호 경찰청장이 계엄사령관 요청에 따라서 국회 통제를 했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계엄사령관이 경찰청장에게 지시하거나 요청한 적이 있습니까?
예, 어, 전화 통화 한 세 번 정도 하였는데 첫 번째 할 때가
전화로 지시했습니까? 짤막하게 답변하십시오.
예, 전화 통화 한 세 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문서, 문서로는 안 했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직접 지시했습니까?
예, 통화했습니다.
몇 시에 했습니까?
그게 한 열한 시 삼십 분쯤 지난 것 같고 그때 이제 그때가 포고령 내려간 시점에서 포고령이 내려갔다는 내용과 그 관련 내용을 전파하는 장관님 지시에 의해서 장관님 돈, 핸드폰으로 통화했습니다.
지시입니까? 요청입니까?
아, 그때 저는 뭐 요청한 것 같은데 정확한 그 워딩은 제가
계엄사령관이 모든 행정사무를 총괄하게 되어 있는데 그게 요청입니까? 지시지.
어, 그때는 그걸 설명해 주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또 확인하겠습니다. 판사 보내라고 대법원에 지시한 적이 있습니까?
판, 판사를 보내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대법원은 판사를 보내라고 하는 계엄사 측의 아, 파견 요청을 접수하고 법원 행정처는 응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하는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이, 그러면 이거는 유령 요청입니까? 유령 지시입니까?
예, 제가 직접 하진 않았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직접 안 했습니까? 그럼 누가 했습니까?
예, 그런 적은 그때 이,
법원 행정처가 아무런 지시나 요청이 없는데 이런 결정을 스스로 내립니까? 또 하나 확인하겠습니다.
당일 어, 십이월 사일 새벽 양구군청 씨씨티비실과 어, 상황통제실에 군경이 들이닥쳐서 점거를 했습니다. 전군의 각 지자체 씨씨티비나 통제 상황실을 점거하라고 한 지시를 내린 적 있습니까?
그렇게 지시 내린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왜 군이 들이닥쳐서 점거를 하고 지자체 사무실을 점거하고 그랬습니까? 월권한 겁니까? 어. 육군 이십이 사단입니다. 확인해가지고 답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확인하겠습니다.
다음 차관님,
예.
김용현 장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음, 제가 지금 정확히 위치는 그 아침에 그 공간 관사에 있는 걸로 확인했는데 그 위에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출국 계획이 없습니까?
예, 제가 뭐 출국
그런 얘기를 들은 적도 없습니까?
그런 얘기 들은 적 없습니다.
국가수사본부에서 출국금지 지시 요청 날인 거 알고 계시죠?
예, 예, 언론에서 봤습니다.
네, 지금 이 내란 군사 반란 사태에 연루된 계엄사령관을 비롯해서 모든 사령관들 그리고 담당 대령들 지금 직무, 직무정지와 그리고 출국금지 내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일단 국가수사본부에서 거기에 관련된 내란죄에 대한 수사에 대한 것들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고 수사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만약에 현재 직무수행하는 것이 어려운 위치에 있다고 판단이 되면 거기에 맞는 적절한 조치를 하겠습니다.
네, 네, 또 하나 확인하겠습니다. 어, 국회에 어, 배치된 부대가 어느 어느 부대입니까?
투입됐던 부대를 말씀입니까?
네,
제가 확인한 것은 칠공칠하고 일 여단 수방 사이의 부대로 알고 있습니다.
군사경찰 특임대 에스디티
군사경찰 특임대가 아마 예, 제가 알기로는 그 삼 개 부대로 알고 있습니다.
투입 안 됐습니까?
저는.
실탄 지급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제가 투입된 부대 지휘관한테 확인할 때는 실탄 지급하지 않았다고 제가 확인됐습니다.
이 언론에 나온 사진에 보면 실탄 이 저 들고 다니는 박스를 들고 다닙니다. 이거는 군대 갔다 온 사람이면 여기에 실탄이 들어간다는 걸 뻔히 다 알고 있습니다. 이름에도 부인, 부인합니까?
제가 그 현장에 있는 사진을 보지를 못했고 저는 투입된 지시하고 했던 통제했던 지휘관한테 확인을 했고 지휘관은 실탄 지급을 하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확인해가지고 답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추가 확인하겠습니다.
네, 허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